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할 용어는 좀 흥미로운 이름인데 고통지수라고 하는 경제학 용어예요. 영어로는 고통을 뜻하는 misery, 지수를 뜻하는 index, misery index, 고통지수라고 하는데 이름이 좀 흥미로운데 좀 슬픈 이름이죠. 고통을 측정하는 그런 이름인데 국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경제적 삶의 질을 수치로 나타내기 위해서 미국의 경제학자 오쿤이란 분이 고안한 경제 지표로 아시면 돼요. 이게 약간의 계산 방법에 차이가 조금씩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 플러스 실업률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수치가 높을수록 실업자는 늘고 물가는 높아지고 안 좋은 거겠죠. 반대로 고통지수가 낮다면은 실업자는 줄고 있고 물가는 줄었다. 그래서 삶의 고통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래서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 나라가 A라는 나라가 있어요. 이 나라의 물가 상승률이 5%고 실업률이 15%를 기록했어요. 그러면은 고통지수는 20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통지수가 계산이 되는데 고통지수는 보통 국민들이 체감하는 고통의 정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한 나라의 1년 동안 경제 성과라든지 그런 걸 어땠는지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이 된다고 해요. 근데 고통지수를 절대적인 지표로 간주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이유들이 몇 개 있는데, 예를 들면은 한 나라의 소득 증가율이라든지 빈부격차율 혹은 조사 대상에 따라 사람들이 느끼는 고통의 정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절대적으로 활용하기엔 어렵고, 또 예를 들면은 고통지수에 포함되는 물가 상승률은 변동하지 않았어요. 변하지 않았는데 전세나 월세 가격이 그 해에 폭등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고통지수보다 더 심한 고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절대적인 지표로 활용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지역별로 지역별 경제 고통 지수를 계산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측정 지역 주민들의 고통 지수를 파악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 전 세계 어떤 나라가 고통지수가 낮을까 그런 게 좀 궁금하잖아요. 제일 낮은 국가는 어딜까? 그래서 미국 존스 홉킨스대 응용경제학 교수인 스티브 행크가 발표했다고 해요. 2022년에, 약간 시간이 좀 지나긴 했는데 2022년 연간 고통지수에 따르면은 157개 국가의 고통지수를 이분이 파악을 했는데 가장 고통지수가 낮았던 국가는 157위를 기록한 스위스였다고 해요.
그러면 한국은 몇 위였을까? 한국은 144위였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고통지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빠이빠이.